자각몽이 이거 잘하면 경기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요.
네, 진짜 그럴 것 같은데요, 느낌이?
네.
네, 왜냐면 이게 지금 사실상 쿠거게이밍의 가장 큰 문제가 김혜지하고 설유리가 그 일 경기 때 풀리그 일 경기 때 들어와서 잠깐 들어왔던 조민원 선수의 킬 데스를 두 명이서 못 채워주고 있어요.
그렇죠.
맞아요.
둘의 킬 데스를 합해도 조민원의 한 명 킬 데스한테 안 돼요. 그래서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.
어? 이거 아, 백에스 돌아서 이거 근데 뒷동 동선 다 놓쳤어요.
아, 이거 야 완전
아, 총강술 총강술.
야, 우시. 자, 그나마 우시은이 잡아주는데 피해가 크죠?
자, 고수진이 끌어냈고 서다까지.
아, 근데 반대편이.
야
하지만 여전히 체력이 두 명이 별로 없거든요.
아, 근데 우시은이 없는 체력으로 헤드를 그냥 보내버리네요.
네.
와, 우시은 진짜.
야, 이...
백예슬이 정말 그 뭐랄까 이거 똥집 한 것까지는 좋았는데
야,
네, 아 고급스럽네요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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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그 저건가? 약간 어
자, 좀 아, 신효윤.
오늘 오늘 좋아요.
표준어는 아닌가요 똥집이?
네, 아니 뭐 일단 그 신체 부위긴 하니까.
아,
네, 닭의 신체 부위.
아 그렇죠 그렇죠. 네네네.
네.
어 어쨌든 어.
뒤, 아하, 이번엔 루시엔. 자, 결과적으로는 후반전.